따뜻한 햇살이 내리쬐는 소파에 아기 고양이 세 마리가 꼭 붙어서 잠들어 있는 사진은 각기 다른 배경, 관심사, 감정을 가진 사람들에게 다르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고양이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 너무 귀엽다, 정말 사랑스럽네 라는 감정을 느낄 수 있고, 동물학자는 고양이들이 서로의 체온을 유지하려고 붙어있는 행동이 관찰된다는 과학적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사진작가는 햇살의 각도와 그림자, 배치의 조화를 강조하며 사진의 미적 요소를 분석할 수 있고, 어린아이는 단순히 고양이가 저렇게 자는 게 신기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같은 사진이라도 사람들은 각자의 경험, 지식, 선호에 따라 서로 다른 방식으로 해석하며 반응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반응들은 모두 특정한 선입견, 전제, 혹은 주관적 해석에 의존하며 사진 자체가 드러내는 본질적인 의미에는 도달하지 못합니다. 에드문트 후설의 에포케는 이러한 주관적 해석과 기존의 신념을 일단 중지하고 현상이 의식 속에서 그 자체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탐구하라고 요구합니다. 에포케는 아기 고양이가 귀엽다는 감정, 햇살이 따뜻하다는 물리적 사실, 혹은 고양이들이 체온 유지를 위해 붙어 있다는 과학적 설명 등 모든 판단과 해석을 괄호 안에 넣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를 통해 이 사진이 나에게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내 의식 속에서 어떤 방식으로 떠오르고 의미를 가지는지를 탐구합니다. 예를 들어, 이 사진에서 내가 즉각적으로 경험하는 현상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햇살, 소파, 고양이들이 함께 만들어내는 따뜻하고 평화로운 장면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이 내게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고양이들의 부드러운 털, 빛이 소파와 고양이를 감싸는 느낌, 조화로운 배치 등이 나에게 안락함과 따뜻함을 느끼게 한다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에포케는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가 선입견과 기존의 판단을 배제하고 사진이 내 의식 속에서 나타나는 방식, 즉 경험의 본질적 구조에 집중하도록 돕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사진의 본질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본질이란 사람들이 각자 다른 관점과 해석을 가지더라도 그 사진이 경험 속에서 보편적으로 가지는 특징을 말합니다. 이 사진의 본질은 햇살, 소파, 고양이들이 조화를 이루며 평온함과 따뜻함을 형성한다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귀엽다거나 따뜻하다는 개인적 감정이나 해석을 넘어 사진이 의식 속에서 보편적으로 전달하는 근본적인 구조를 드러냅니다. 결과적으로 에포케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세계의 근본적인 구조를 탐구하고 선입견 없이 현상 그 자체에 집중하도록 돕는 철학적 방법론입니다. 후설은 이 과정을 통해 우리가 경험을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경험의 본질을 깊이 이해하도록 이끌어주는 도구를 제시했습니다. 후설이 에포케와 현상학적 환원을 연구하게 된 계기는 기존의 철학과 과학이 인간 경험의 본질을 충분히 탐구하지 못했다고 본 데 있습니다. 당시의 실증주의는 모든 현상을 객관적 데이터로 환원하여 진리를 탐구하려 했지만 후설은 이 접근이 인간 경험의 풍부한 의미를 간과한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경험이 단순히 물리적 데이터로 측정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식과 지각 속에서 구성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는 심리주의의 한계도 지적했습니다. 심리주의는 진리를 인간의 심리적 과정으로 설명하려 했지만 후설은 이 접근이 논리와 수학의 보편성과 객관성을 훼손할 위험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2 플러스 2는 4라는 수학적 진리가 단순히 인간의 심리적 습관에서 비롯되었다면 그 진리는 보편적일 수 없습니다.
따라서 후설은 진리가 심리적 과정에 의해 상대화되지 않고 초월적이고 객관적인 본질로 탐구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또한 전통 형이상학이 의식과 세계를 이분법적으로 나누고 인간 경험의 본질을 놓쳤다고 비판했습니다. 전통 철학은 외부 세계의 실제 여부만을 탐구했지만 후설은 의식과 세계가 분리될 수 없으며 의식이 항상 무엇인가에 대한 지향성을 가진다고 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후설은 철학이 모든 학문의 기초가 되는 근본 학문으로 회복되어야 한다고 믿었고 에포케와 현상학적 환원은 이를 위한 핵심 도구였습니다. 이는 철학이 단순히 외부 세계를 설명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인간 경험의 근본적 구조를 이해하며 이를 통해 인간 존재와 세계의 관계를 새롭게 조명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이상 후설의 에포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